찬성과 반대가 분분한 지역현안을 골라 각자의 입장을 전달하고 시청자 의견을 들어보는 기획보도 YES or NO 순서입니다. 오늘은 주변에서 볼 수 있는 하천변 체육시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생활체육에 대한 요구가 높아지면서 최근 들어 이런 체육시설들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특히 하천변에 설치된 체육시설은 어느새 일상이 됐을 정도입니다. 강릉 남대천의 생활체육시설입니다. 다리 근육을 강화하는 것부터 허리와 복부 운동을 할 수 있는 것까지 다양한 운동기구가 비치돼 있습니다. 설치할 때 한 개 평균 200만 원, 한 군데당 수천만 원의 예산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야외에 두고 비바람 맞다 보니 금방 낡습니다.
정기적으로 관리하는 업체가 어딘지는 모르지만 이것도 좀 보기 흉하잖아요. 손을 자주 보고 좀 수리 좀 해주고 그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어요. 파손된 부분이 많아요.
이런 운동기구뿐 아니라 풋살장이며 실내 게이트볼장, 야구장까지 운동시설이 밀집돼 있는데 하천 둔치다 보니 집중호우와 태풍이 반복되는 여름철엔 침수 피해를 입습니다. 춘천 석사천 시설들은 비가 많이 왔다 하면 잠기기 일쑤고 강릉은 태풍 미탁이 왔을 때 남대천 체육시설이 수해를 입어서 인조잔디를 청소하느라 2천만 원 넘게 들기도 했습니다.
기상특보 중에 호우 경보 정도 오면은 좀 잠깁니다. 보통 저희 연에 한 2회 정도는 남대천 둔치 통제시키거든요. 파손까지는 아닌데 제 토사가 넘쳐가지고 좀 피해를 좀 많이 받고요.
하천변에 설치된 체육시설은 강릉에 27곳, 춘천과 원주에도 각각 30곳 정도가 있습니다. 여름철이면 이런 시설들이 언제 잠길지 불안하다는 주민들도 있습니다. 하천이 아닌 공원에 설치해도 될 텐데 꼭 하천에 설치해서 헛예산 써야 하는 걸까요?
허투루 쓰는 예산이란 말은 과장입니다. 애초에 만들어진 것부터 주민들의 요구였기 때문입니다. 하천변은 주민들이 일상 속에서 휴식을 즐길 수 있는 가장 가까운 공간입니다. 굳이 다른 체육시설을 찾아가는 번거로움 없이 가볍게 산책하면서 운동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평일 주말 할 것 없이 이용하는 주민들이 수시로 찾습니다.
좋죠. 좋고 말고 지금 운동시설 하니까 저 노인분들도 많이 하시더라고. 이용을 많이 하시더라고. 새벽으로 와서 보면은 새벽하고 저녁 시간대 그럴 때 보면은 그 노인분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어요.
자치단체 입장에서도 하천 주변 공간은 별도의 예산 없이 확보할 수 있는 넓은 체육부지입니다. 대부분의 하천은 도심에 위치하고 있어 접근성이 좋습니다. 하천이 아닌 도심에 같은 크기의 공원을 조성하려면 땅값부터 수십에서 수백 배의 예산을 더 들여야 하는 데다 공간 확보 자체가 쉽지 않을 겁니다. 하천 주변 공간은 이미 확보돼 있는 공짜 땅인 셈입니다.
운동기구 설치나 체육시설 조성 비용만 들어가면 되니까 더 쉽게 시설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공유지가 이제 여유 있는 부지들이 없다 보니까 그런 이제 부지를 활용해서 이제 체육시설을 이렇게 설치해 드리는 거거든요. 저희들이 매입해서는 못합니다.
생활체육시설, 말 그대로 생활 속에서 주민들이 가장 편하게 찾기 쉬운 곳이어야 합니다. 하천변 체육시설은 이미 우리 생활의 일부가 된 지 오래입니다. 찬반을 따질 사항이 아닙니다.
여름마다 침수 위험이 있는데 설치를 계속하는 건 합리적이지 않습니다. 무조건 주민 요구사항이라고만 할 게 아니라 쓰지도 않는 시설에 혈세가 들어가고 있는 건 아닌지 제대로 확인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G1 기획보도 YES or NO는 시청자 여러분의 의견을 기다립니다.